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영 전주 김도현 변호사.
네, 정국장입니다.
네, 국장님.
네.
이건 이제 예시예요, 예시.
네.
제가 개인회생 하는데 오 년짜리예요.
네.
그러니까 삼 년짜리, 오 년짜리가 있는데 전 오 년짜리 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개인회생을 내가 신청했을 당시에 내 미성년 자녀의 나이가 십칠 세, 십팔 세였어.
네. 네.
근데 부양가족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오 년 사이에 미성년 자녀가 성년자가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그때 돼서 변제 계획안을 바꿔야 되나요? 아니면은 신청 당시에 계산기를 다 두드려서 해야 되는지, 난 그게 조금 궁금해, 궁금해서.
네. 네. 그 뭐 궁금할 수 있죠.
<laughs> 이 경우는 제가 왜 궁금했냐면 신청 당시에 예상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우리 애의 시간만 멈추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얘만, 어, 얘도 이제 떡국 먹고 하면 한 살씩 더 먹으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그 개인회생 신청서 비고란에, 예, 비고란에 작성을 하게끔 해요.
아,
법원에서.
아, 정해져 있구나, 이미.
자, 예, 십칠 세, 이제 뭐 법원별로 틀리지만 십칠 세의 경우에는 한 이 년 남았죠. 이, 삼 년 성년이 되기까지.
네네네.
그러면은 십칠 세 이 아이가 성년이 된 이후에 변제계획안을 수정을 한다. 수정해서 다시 보고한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다시 보고를 하게끔 이렇게, 예, 그렇죠.
아, 그때 돼서 다시 보고하게끔 하는구나. 그럼 법원이 되게 꼼꼼하게 봐야 되겠네요.
음, 아, 그렇죠. 예.
그 회생위원분들께서.
네. 되게 꼼꼼하게 보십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되면은 이제 때가 되면 미성년 자녀가 성년자가 됐을 때 또 연락을 주는 거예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변제계획안 바꿔라고?
본인이 이제 바꿔야죠.
아, 자기가 알아서 그때가 되면?
네. 그때, 예, 그때 되면은. 네.
아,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변제계획안 얘기하다가 갑자기 좀 빠진 경우인데, 자기 소득이 변경되면은 다시 신고를 해라 라는 걸로 해가지고 조항을 집어넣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소득이 변경이 되는데 내가 <laughs> 보통 이제 소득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 좋아지는 경우 많이 없잖아요.
예, 예, 예. 네. 음, 그렇죠.
근데 안 좋아져도 드라마틱하게 또 안 좋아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 크게 의미는 없지만 부양가족 같은 경우는 좀 크게 의미가 있을 수 있죠.
네. 아, 맞습니다. 네, 예. 네, 크게 의미는 없지만 이제 그런 거를, 음, 그렇습니다.
네.
예.
좀 생각하기 싫은 경우기도 한데 변제계획안에 포함되는 부양가족이 이제 도중에 사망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장애가 발생을 해서 이제 성, 성년 자녀가 됐지만 장애가 발생을 해서 이제 좀 꾸준히 부양을 해야 되는 그런 불가피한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 중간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변제계획안 수정을 하면 됩니다.
음, 이후에 이제,
예, 네, 이후에 이런 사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달라, 허가 신청을 해야 하는 거죠. 네, 네,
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까 얘기한 거는 미성년 자녀가 성년자가 되는 거는 뭐 예상이 되는 거라서 비고란에 본인이 이제 쓴다면 이렇게 예상할 수 없는 부양가족과 관련된 것은 자, 본인이 스스로, 채무자 스스로 이제 수정신고, 변경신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상을, 예상 가능한 미성년자일 경우에는 처음부터 그걸 감안해가지고 가용소득을 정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전체 가용소득이?
예, 예, 처음부터 이걸 감안해가지고 이렇게 하자.
아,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군요.
그리고 나의 뭐 과거 편파 변제를 했다거나 아니면 현금 출금한 거 그런 걸 다 고려를 해가지고 예, 그 월 가용소득을 미성년자 인원 그 자녀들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고려해서 산정을 하는, 해서 그냥 쭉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것도 이제 법원마다 다르고 회생 위원마다 좀 다릅니다.
네, 네, 네. 예, 사람마다 틀리죠. 이 개인 사정마다 다 틀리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신청 당시 부양가족이 반드시 미성년자에 또 한정되는 것은 아니고, 예, 성년자녀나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이제 경제활동을 못해서 채무자가 부양해야 되는 그런 사정이 있다면은 그 부분은 충분히 소명을 하셔서 월 변제금 산정에 좀 도움을 받으셔야 되, 됩니다.
네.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아, 그 단순히 말로만 또 되는 게 아니에요.
네. 말로만 주- 정확한 눈에 보이는 자료가 있어야겠죠.
네, 좀. 네, 그런 자료들을 이제 충분히 준비를 하셔서 월 변제금 산정에 좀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지금까지 법무법인 영 전주 김도현 변호사.
네. 정국장이었습니다.